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스아트입니다. 오늘은 어떤 귀신에게 전화를 걸어볼까요? 아, 잠깐만요. 제가 전화를 걸기도 전에 어딘가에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크루원 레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컨텐츠 방해하는 장난 전화겠죠? 일단 모르는 전화니까 끊을게요. 휴, 그럼 다시 귀신전화 컨텐츠를... 또 전화가 왔어요. 음, 대체 누가 이런 장난을 치는 건지 제가 전화를 받아서 혼쭐을 내줄게요. 이봐요, 이렇게 장난 전화하시면...
사, 살려줘.
허? 저거 사람 손 아니에요? 이봐요, 거기 누구 있어요?
헉, 헉. 나는 크루원 레드. 이 우주선 안에서 분명 뭔가를 발견했다.
네? 뭔가 발견했다고요? 그리고 우주선이라니... 그러고 보니 그 복장 혹시 우주에서 전화를 걸은 건가요?
그래, 맞아. 어딘가에 연결되는 곳으로 무작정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통신을 했는데 당신에게 걸린 모양이군.
대체 그 우주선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건 분명 임포스터의 짓이야.
임포스터요?
우리 중 누군가가 우주선 안에 있는 모두를 제거하려고 하고 있다고.
허? 누가 그런 짓을...
생김새는 우리와 동일하지만 분명 뭔가 달랐어. 평소에 친하게 지냈던 크루원 친구를 이상한 괴물로 변하게 만들었고, 그 친구가 다른 크루원을 공격해서 자신처럼 똑같은 괴물로 만드는 걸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 나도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무기를 동원해 공격했지만 괴물로 변한 그들에겐 공격이 전혀 통하지 않았어.
괴물로 전염시키고 공격이 통하지 않는 존재라면 그거 좀비 아닌가요?
뭐? 좀비라고? 그게 대체 뭐지?
괴물로 전염시키는 바이러스 같은 거예요. 보통은 입으로 물어서 전염시키죠.
방금 뭐라고 했지?
네? 괴물로 전염시키는 바이러스요?
아니, 그거 말고 그게 어떻게 전염된다고?
입으로 물어서요.
이, 이런, 으, 으, 이건 말도 안 돼.
갑자기 왜 그러세요?
그것들과 싸우다가 다리를 물렸다고.
뭐라고요?
으, 입으로 물어서 감염시키는 거였다니. 으, 모, 몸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 아, 안 돼. 내가 이렇게 괴물이 되어가는 건가?
이봐요! 정신 차려요!
정신이 조금씩 아득해지고 있어. 그, 난 이미 틀린 것 같아. 옐로우, 그녀에게 좋아한다는 고백도 못했는데.
허? 이봐요! 괜찮아요? 이봐요! 으, 여러분, 이게 대체 무슨 일인 거죠? 아, 저 손은 괜찮은 거예요?
이건 뭔가 찢어지는 소리랑 깨지는 소리 같은데 저기요! 야! 크루원 레드가 완전히 좀비가 되어버렸어!
으, 으, 모두 잡아주겠어. 나와 똑같이 만들어주겠어.
아, 안 돼! 아직 우주선엔 다른 생존자들도 있을 텐데.
넌 누구지?
말을 할 수 있는 좀비라니, 그럼 의식이 있는 건가? 이봐요! 정신 차려요! 이봐요!
지구, 지구, 으, 지구.
지구라니, 혹시 내가 있는 지구를 이야기하는 건가?
킁킁, 킁킁. 냄새, 살아있는 것의 냄새가 나.
안 돼! 누군가 또 당해버릴 텐데. 어떻게 해야 하지? 어? 뭐지? 여기서 말소리가 들리네. 아, 사람 목소리? 당신은 누구죠? 이봐요! 거긴 지금 위험해요. 당장 거기서 도망쳐요. 네? 그게 무슨... 그 우주선에 있는 크루원 레드가 좀비로 감염됐다고요. 그게 정말인가요? 그럼 성공이네. 하하하하. 이제 크루원은 몇 명 안 남았어. 응? 이건 뭐지? 지구? 지금 연결된 곳의 이름인가? 좌표를 변경한다. 목적지는 지구. 안녕하세요, 에이스아트입니다. 오늘은 어떤 귀신에게 전화를 걸어볼까요? 아, 잠깐. 제가 전화를 걸기도 전에 전화가 왔는데요. 크루원 그린? 지난번에 이어서 또 어몽어스 우주선에서 전화가 왔어요. 오늘은 귀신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우주에서 어떤 위험에 처해 있을지도 모를 크루원을 돕기 위해서라도 전화를 받아볼까요? 여보세요? 응? 거기 누구 없어요?
으, 으.
아, 이봐요. 괜찮아요? 움직이는 모습이 어딘가 안 좋아 보이는데.
내가 아무래도 뭔가 잘못 먹은 것 같아.
잘못 먹었다고요? 혹시 배탈이라도 난 건가요?
나도 처음엔 그런 줄 알았는데 뭔가 달라. 이건 분명 임포스터의 짓일 거야. 우주선 안에 있는 우리들을 모두 제거하려고 음식에 뭔가를 탄 것 같아.
네? 뭔가를 타다니 대체 어떤 걸...
으, 으, 내, 내 팔의 감각이 이상해.
이봐요! 괜찮아요? 이봐요!
허? 바, 방금 여러분도 보셨나요? 엄청나게 거대한 근육질 팔. 분명히 아까 크루원 그린의 색과 동일해 보였죠? 허? 이 소리는 뭔가 부서지고 깨지는 소리 같아요. 이봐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헉, 헉.
아, 크루원 그린! 근데 모습이 멀쩡해 보이는데요?
아주 잠시 동안 내가 괴물로 변해 있었어.
괴물이라고요?
그리고 그 짧은 시간 동안 의식이 없어졌었는데 지금 주변의 이곳저곳이 모두 부서져 있어. 내가 이런 무시무시한 짓을 한 거라면 이 우주선 안에 있는 모든 크루원들이 위험해.
진정하세요. 방금 괴물 상태에서 다시 원래 몸으로 돌아왔다는 건 어쩌면 우주선 안에 치료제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 분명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야. 그럼 나는 치료제를 찾으러 가보지.
휴, 크루원 그린이 원래대로 돌아가야 할 텐데요. 아, 다시 전화가 왔어요. 벌써 치료제를 찾은 걸까요? 그럼 전화를 바로 받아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어? 왜 아무도 안 보이는 거지? 크루원 그린, 괜찮아요? 으악! 방금 화면에서 엄청 무거워 보이는 상자가 날아가지 않았나요? 서, 설마...
<laughs> 내가 엄청난 힘을 갖게 됐군.
크루원 그린이 엄청난 근육질의 좀비가 되어버렸잖아! 이봐요! 정신 차려요! 의식이 사라지면 우주선 안에 있는 크루원들이 위험해진다고 걱정했었잖아요!
다른 크루원. 그래, 이 우주선 안에 나 말고 다른 생물들이 또 있다는 거로군. <laughs>
서, 설마 아까의 기억이 사라지고 새로운 인격이 생긴 거야?
나는 impostor muscle. 생물의 몸으로 들어가면 근육을 최대한 활성화시켜 어마어마한 힘을 얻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이 impostor라니! 그럼 크루원의 모습을 한 impostor가 아니라 누군가의 몸속으로 들어가기 위해 음식의 모습으로 변해 있었다는 거야?
그래. <laughs> 이 우주선 안에 있는 모든 생물을 제거하겠다. 그리고 그게 끝난 후에는 네가 살고 있는 행성으로 찾아가 주지.
으아! 저 괴물은 뭐야? 크루원 그린 같은데? 어서 문을 막고 우주선 밖으로 방출시켜야 해!
그렇게 하도록 놔둘 것 같아?
후, 후, 성공이야. 괴물을 방출시키는데 성공했어. 허? 근데 방출되어서 떨어지고 있는 위치가...
안녕하세요, 에이스아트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주에 있는 친구와 전화통화를 해볼 예정인데요. 그 친구의 이름은 우주선을 타고 있는 어몽어스 크루원 퍼플입니다. 그럼 바로 전화를 걸어볼게요. 음, 신호는 가는데 왜 전화를 안 받지? 이 시간에 전화하기로 했었는데. 앗! 받았다. 휴, 방송사고 나는 줄 알았잖아. 이봐, 크루원 퍼플, 어디 있어?
아, 미안 미안. 내가 먼저 통화하자고 해놓고 깜빡하고 있었네.
에이, 그럼 안 되지. 뭐, 그건 그렇고. 오늘은 퍼플에게서 우주에 살고 있는 다양한 존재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로 했는데요. 어? 퍼플, 오른쪽 머리 위에 그거 뭐야?
응? 머리 위? 아무것도 없는데?
아냐, 분명 봤어. 뭔가 이상한 검은 액체 같은 게 움직였어.
에이, 장난치지 마. 무섭잖아.
장난 아니라고. 어? 지금도 왼쪽 위에.
뭐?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퍼플, 어서 거기서 도망가.
이봐 친구, 왜 그래? 장난치지 말라니깐. 이 우주선에 그런 괴물 같은 건... 어, 어라, 잠깐. 이건... 으, 으아!
이, 이게 무슨 일일까요, 여러분? 이봐, 퍼플, 괜찮아? 어? 이 소리는 뭔가 액체가 꿈틀거리는 소리 같은데?
에, 에이스, 아트, 내 팔이...
어? 퍼플의 팔이 액체처럼 변해버렸어.
으, 이 이상한 액체 괴물이 내 몸으로 점점 퍼져가고 있는 것 같아. 게다가 내 의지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제멋대로 움직이고 있어.
이런, 어떻게 해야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는 거지?
으, 지금은 괴물이 다리까지 퍼져버린 것 같아. 아, 안 돼! 내 다리가 멋대로 움직여!
퍼플, 괜찮아? 퍼플! 으, 여러분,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아, 또 그 액체 소리가. 퍼플!
날 찾았어?
야! 모습이 완전히 변해버렸잖아!
<laughs> 더 이상 네가 알던 친구 퍼플은 나타나지 않을 거다. 내가 완전히 잠식해버렸으니까 말이야.
넌 대체 누구지?
글쎄, 딱히 이름이 존재하지는 않아. 난 아무래도 이 우주선 안에서 의식이 생긴 것 같군.
뭐라고? 설마 우주선 안에 있는 임포스터가 크루원들을 제거하려고 널 일부러 풀어버린 거야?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 내가 의식이 생겼을 땐 병이 하나 있었는데 아무래도 난 그 병 속에 액체 상태로 있었던 것 같군. 외계 물질이라고 해야 할까?
외계 물질이라니 어떻게 해야 하지? 이대로면 우주선 안에 있는 다른 크루원 친구들이 위험해질 텐데.
크루원, 내 본능이 말을 하고 있어.
이 안에 있는 생명체들을 모조리 제거하라고.
안 돼! 뭔가 분명 약점 같은 게 있을 거야. 그걸 빨리 다른 크루원들에게 알려야 해.
하하, 소용없을 거다. 나는 절대로 베어지지도 부서지지도 않는 불사의 몸이니깐.
뭐? 불사의 몸이라고?
보이는 것처럼 나의 몸은 액체로 이루어져 있지. 액체는 분리되어봤자 다시 합쳐지면 그만이거든. 게다가 나를 어딘가에 가두는 것도 불가능할 거다. 조금이라도 틈이 있으면 액체 상태로 스며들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깐 말이야.
그럴 수가.
그리고 몸이 액체로 이루어진 만큼 공격거리도 상당히 멀지. 바로 이렇게 말이야.
꺄!
하하하하, 어때? 재미있지? 우선은 이 우주선을 정복하고 나면 네가 있는 곳으로도 내가 직접 가주도록 하지. 응? 흐흐, 아무래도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군.
뭐? 방금 그게 무슨 말이야?
곧 알게 될 거다. 흐흐흐흐.
뭐야, 전화가 끊겼잖아. 어서 이 사실을 다른 크루원에게 알려야... 어? 잠깐, 이 소리는... 분명 전화는 끊겼는데 어째서 액체 괴물의 소리가 나는 거지? 서, 설마 아까 그 괴물이 했던 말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스아트입니다. 오늘은 어떤 무서운 존재와 전화통화를 해볼까요? 앗! 마침 어디선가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크루원 화이트? 아무래도 어몽어스 우주선에서 전화가 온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크루원 화이트? 거기 있나요? 뭐야, 전화 걸어놓고 왜 안 보이는 거지?
짜잔, 여기 있지롱.
헛! 깜짝 놀랐잖아요. 그나저나 무슨 일로 전화를 한 건가요?
사실은 말이야, 내가 우주에서 신기한 생물체를 잡았거든.
신기한 생물체요? 그게 뭔데요?
외계 거미인 숙주 거미라고 들어본 적 있어?
숙주거미요? 처음 들어봐요.
하하, 우주에만 살고 있는 아주 희귀한 거미니까 아마도 그렇겠지. 근데 생긴 건 지구에 살고 있는 거미랑 아주 흡사해서 구분되지 않을 정도야.
음, 그럼 보통 거미랑은 뭐가 다른 건데요?
숙주거미는 아주 무시무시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생물의 몸속에 들어가 지배를 하고 거미 형태의 좀비로 변이시키지.
으, 그거 무서운데요? 근데 그런 위험한 생물을 왜 잡은 거죠?
그거야 우주 상점에서 아주 비싸게 팔 수 있거든. 걱정하진 않아도 돼. 내가 안전한 유리병 속에 넣어놨으니 거기서 나올 수는 없을 거야. 잠깐 기다려봐. 내가 숙주거미를 직접 보여줄 테니.
으, 딱히 보고 싶지는 않은데. 뭐, 그래도 평소에 보던 거미랑 크게 다르지는 않다니까 괜찮겠지?
이, 이럴 수가! 이건 말도 안 돼!
크루원 화이트, 무슨 일이에요?
숙주거미를 잡았던 유리병이 깨져 있어.
네? 그럼 숙주거미는...
없어졌어. 이건 말도 안 돼. 이 유리병은 아주 단단한 유리라 바닥에 떨어뜨려 아무리 충격을 줘도 깨지지 않는다고.
그렇다는 건...
그래, 이 우주선 안에 있는 크루원 중 impostor가 있는 거야. 모두를 제거하기 위해 숙주거미를 이용하려는 거지.
그럴 수가. 아, 화이트! 오른쪽 위에 거미가 있어요!
뭐, 뭐라고? 여기에 있었구나. 우주선 안에서 거미 좀비가 생기면 모든 크루원들이 위험해. 내가 어떻게든 잡아야. 신중하게. 조심, 조심. 으아!
아, 화이트! 괜찮아요? 화이트! 뭐, 뭐지? 이 이상한 소리는... 저건 거미줄? 밧줄만큼 두꺼운 거미줄이야! 허? 저, 저건 또 뭐지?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갑자기 조용해졌어. 이봐요, 화이트. 괜찮아요? 허? 방금 지나간 거 뭐였지? 얼핏 크루원 화이트 같은 모습이었는데. 화이트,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다!
야! 이럴 수가. 화이트의 모습이 거미괴물이 되어버렸잖아.
흐흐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나를 이 우주선에 풀어주다니 덕분에 이렇게 자유의 몸이 됐군.
으, 대체 어떤 impostor가 이런 짓을.
그렇게 나쁠 것도 없잖아. 거미가 되는 건 아주 대단한 일이라고.
그게 무슨 뜻이지?
나는 일반적으로 너희들이 알고 있는 거미와 습성이 같다. 거미줄로 집을 짓고 거기에 걸린 사냥감들을 사냥하지. 차이가 있다면 내가 차지한 생물의 크기에 따라서 능력도 그만큼 강해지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이야.
응? 뭐지? 이 근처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흐흐, 누가 이쪽으로 오는군. 그럼 슬슬 사냥을 나가볼까?
아, 안 돼. 저대로면 우주선이 위험해. 어서 다른 크루원에게 연락을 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몽어스 우주선에서 크루원 핑크가 뭔가 굉장한 걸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전화를 걸어보기로 했어요. 과연 뭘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았다. 여보세요. 크루원 핑크. 짜잔. 어때? 요즘 키우고 있는 펫이야. 왕왕! 엄청 귀엽지? 와, 정말 귀엽게 생겼다. 근데 그 펫은 어떻게 키우게 된 거야? 음, 그게 말이지. 우리가 우주를 떠돌던 중에 어떤 우주선을 발견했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통신을 보내봤는데 답이 없는 거야. 그래서 크루원들과 함께 그 우주선으로 들어갔는데 그런데 우주선 안에 아무도 없는 거야. 뭐? 아무도 없었다고? 그게 가능해? 그러니까 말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서 우주선을 여기저기 탐색하던 중에 이 펫을 만났어. 그 우주선에 혼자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우리 우주선으로 데리고 왔지. 아, 그렇구나. 어? 방금 기분 탓인가? 응? 왜 그래? 아, 아무것도 아니야. 이상하다. 펫의 얼굴이 잠깐 동안 이상하게 변했던 것 같은 기분이... 응? 뭐지? 우주선 전력이 고장났나? 뭐야, 완전히 꺼져버렸잖아. 핑크, 무슨 일이야? 우주선 전력이 잠깐 고장났나 봐. 예비 전력이 있으니까 금방 불이 켜질 거야. 어? 저건 뭐지? 분명히 저긴 펫이 있던 위치일 텐데. 왜 그래? 오, 불 켜졌다. 뭐야, 아무렇지도 않잖아? 아무렇지도 않다니 무슨 말이야? 아냐, 그냥 내가 잘못 본 건가 봐. 불이 꺼졌을 때 펫의 모습이 잠깐 이상하게 보였던 것 같아서. 에이, 그럴 리가. 이렇게 귀여운 펫이... 아, 뭐야. 또 불이 꺼졌잖아. 수리 담당하는 크루원 친구는 뭐하고 있는 거지? 어? 아니야, 확실해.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어. 핑크, 어서 그 펫에게서 도망쳐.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어라, 뭐지? 방금 전까지 내가 안고 있었는데 펫이 어디로 간 거지? 야! 핑크, 괜찮아? 핑크! 다시 불이 켜졌어. 근데 핑크가 안 보이잖아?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핑크, 거기 있는 거야? 뭐지? 이 소리는? 뭔가 괴물소리 같은 게 났는데. 뭐야, 불이 또 깜빡거리잖아? 어? 방금 뭔가 보였어. 뭐지? 내가 봤던 게 도대체 뭐였지? 잠깐! 뭐야 저건? 아까 그 펫의 꼬리 같은데. 근데 꼬리가 저렇게 컸었던가? 야! 뭐, 뭐야? 펫이 괴물이 되어버렸잖아?
<laughs> 이게 내 진짜 모습이지. 이번 우주선도 아주 순조로운 사냥이 되겠어.
이번 우주선도라고? 그럼 설마 아무도 없었던 우주선에서 혼자 있었던 게
그래, 사냥을 모두 마친 후였지. 나는 impostor pet. 지금의 이 모습으로는 공격 대상이 되기도 하고 힘을 연속으로 계속 쓸 수는 없기 때문에 평소에는 작은 펫의 모습으로 정체를 숨기지.
으, 그럴 수가.
그리고 상대가 온전히 방심을 하고 내 힘도 완전히 충전이 되는 순간 이렇게 공격을 하지!
핑크, 어디 있어, 핑크?
흐흐, 다른 크루원이 이쪽으로 오는군. 그럼 나는 이만.
어? 핑크가 데리고 있던 귀여운 펫이잖아. 핑크는 지금 어디에 있니?
안 돼! 위험해요! 그 펫은 impostor예요! 어서 거기서 도망가요!
뭐라고? 방금 통신장치에서 난 소리 같은데? 분명 impostor라고.
늦었어!
으아!